안녕하세요. 다덴다TV의 다다입니다. 오늘은 제가 몰리 피규어를 가지고 왔는데요. 이렇게 앉아있는 몰리 피규어는 처음이죠. 바로 이렇게 몰리도 앉아있는 모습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렇게 피규어의 두 가지 산맥을 보면 드림즈와 팝마트인 것 같아요. 드림즈에서 소니엔젤이 11주년과 12주년을 기념해서 이렇게 앉아있는 아이들이 나왔다면 팝마트에서도 이번에 몰리에서 앉아있는 아이들이 나왔습니다. 가격은 원래 피규어가 11,000원이었죠? 우리나라에 들어왔을 때. 근데 이거는 의자가 있고 앉아있어서 13,000원이에요. 조금 비싸죠? 그래서 12개를 하면 15만원이 넘어요. 그렇지만 이번 시리즈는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제가 이렇게 박스 구매는 초기 몰리 이후로는 잘 하지 않았었는데 이렇게 구매하게 되었습니다. 어때요? 포장이 굉장히 견고하죠? 완전히 밀폐 포장 되어 있어요. 안전해 보이죠? 소니엔젤과는 조금 다르네요, 포장이. 근데 견고한 포장이 참 마음에 듭니다. 자, 언박싱 한번 가볼게요. 자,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끝에를 칼로 조금 잘랐어요. 엄청 기대되는데요. 몰리를 박스 구매가 너무 오랜만이어서 예전에 중국에서 직구했을 때 많이 샀었거든요, 몰리를. 이렇게 팝마트가 생기고서는 처음이에요, 저는. 자, 너무 두근두근합니다. 봅시다. 자, 근데 사실 저는 이 6가지 모델들 중에서 삐에로가 제일 좀 섬뜩한데 이렇게 삐에로를 처음에 이렇게 대표하는 피규어로 낼 필요가 있었을까요? 이렇게 예쁜 것들이 많은데. 이거는 몰리 예전에 굉장히 큰 피규어로 나왔었잖아요. 시크릿이 금색이었죠. 그때 제가 금색 시크릿을 뽑으려고 굉장히 많이 샀었는데 다 팔았어요. 그래서 지금 그걸 팔지 않았다면 같이 놔두고 촬영했을 텐데 너무 아쉽습니다. 그리고 이 우주인 너무 마음에 들어요. 스튜어디스도 너무 마음에 들고 이거는 진짜 시크릿 같아요. 나는 이런 류의 시크릿을 좋아해서 진짜 시크릿 같고 너무 좋아. 얘들도 사실은 다 시크릿이죠. 이거는 마린 시리즈 시크릿. 얘도 예쁘고. 사실 다 마음에 드는데 이 삐에로만 빼면 다 마음에 드는데 저는 삐에로를 이렇게 메인에다가 설정하다니. 아, 여기도 있네요.
그래서 피규어 중에서 삐에로가 나오면 저희 구독자분들께 추첨을 통해서 보내드리고 싶어요. 약속 드릴게요. 와, 오, 박스가 굉장히 커요. 원래 기존에 있던 것보다 네모 박스가 함께 들어있기 때문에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이렇게 봐요. 굉장히 키가 크죠? 높습니다. 자, 하나를 빼볼게요. 와, <gasps> 우와, 이 통은 진짜 기네요. 이 박스가 이렇게나 길어요. 이 참 처음 메뉴가 참 그림이 다른 거였으면 얼마나 더 좋았을까? 자, 제가 shake it을 좋아하는 관계로 shake it을 해보겠습니다. Shake it, shake it. 전혀 흔들림이 느껴지지 않네요. 그 다음, 이것도 shake it으로 흔들리는 거는 아무것도 없네요. 근데 약간 제가 금손이거든요. 전문 용어로. 이렇게 해보니까 이건 흔들림이 있어요. 무게차를 조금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제가 몇 그램, 10g 이하도 구분을 할 수 있어요. 5g 정도는. 느껴지네요. 필이 오네요. 자, 이것도 shake it이 돼요. 그러니까 얘 앞줄만 길이가 꽉 차 있고 뒤부터는 shake it이 되니까 앞줄에 이 왕관이 있겠네요. 흔들리지 않는 거 보니까 느낌이 왔습니다. 그냥. 네, 알겠습니다. 자, 저는 또 언박싱 할 때 이 순서를 굉장히 중요시 여겨요. 이 한 박스 내의 배열, arrangement. 굉장히 중요하죠. 우리 피규어 모으는 분들한테는 그 마음을 제가 잘 압니다. 그 순서 그대로 오늘 보여드릴게요. 자, 첫 번째 박스는 안에 추만 흔들거려요, 지금. 거의 안에 피규어는 흔들림이 전혀 없어서 저는 이게 이 네 개 중에 하나예요. 이 왕관이거나 아니면은 이 삐에로거나. 그렇죠. 이 느낌 맞죠? 이거는 왕관입니다. 확실히. 제가 뜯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금손이기 때문에 굉장히 뭐를 잘 맞춰요. 좀 잔재주가 제가 좀 됩니다. 2번. 아, 그러면 파란색 왕관일 확률이 높네요. 그쵸? 어디 볼까요? 파란색 왕관인지. 맞네요. 맞네요. 맞습니다. 왕관이 맞고요.
느낌은 왔지만 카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맞죠? 파란 왕관? 아, 그러면 이쯤에서 재밌게 하기 위해서 핑크 왕관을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제가. 자, 제일 왼쪽 앞에 이 위치에는 바로 파란 왕관이었습니다. 그러면 핑크 왕관은 어디 있을까요? 제가, 아, 이거네요. 아, 이건가요? 죄송합니다. 너무 장담했나요, 제가? 아니죠. 요거죠, 요거, 요거, 요거. 여기 핑크 왕관. 아, 그럼 약간 질서가 보이려고 하는데요, 지금. 여기 제일 왼쪽 앞은 파란 왕관, 맨 오른쪽 뒤는 핑크 왕관. 여러분, 당장 교보 거기를 가셔가지고 박스에 제일 여기 있는 거 뽑으면 여러분 원하시는 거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이 핑크 왕관 제일 좋아하시잖아요. 그죠? 진짜 핑크 왕관이 맞는지 제가 맞네요, 맞네요, 맞네요. 맞네요, 맞네요. 역시 제가 금손 맞지 않습니까? 맞습니다.